네, snt모티브 경영지원본부 대외협력팀 김영조 팀장입니다. 네, 저희 SNT모티브는 1973년 국방부 조병창으로 출발했습니다. 당시에 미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 M16A1 소총을 생산한 게 시작이었는데, 그 이후에 정부 주도형 개발과 또 업체 주도형 개발을 거쳐서 이제 글로벌 방산업체들과의 협력 관계까지 이르렀습니다. 네, 이번 adex 2025에서 저희 회사의 주요 포인트는 글로벌 방산업체들과 협력 관계를 맺고 더욱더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좀 진일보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콜트사 고속유탄 기관총 관련 MOU를 오늘 맺었고, 내일 독일의 HK사와 저희가 MOU를 맺으면서 좀 더 협력적 관계로 이렇게 나아갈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또한 방학장비 업체 시온사와 저희가 또 협력 관계를 지난해부터 맺어서 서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이번에 처음으로 저희가 훈련용 모의탄 UTM사와 좀 이렇게 협력적 관계를 맺고 사격 부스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UTM사에서 제공하는 훈련용 탄, 페인트 탄인데, 그걸 실제 이제 소총, 권총, 기관총에 각각 적용을 해서 실제 사격을, 훈련용 사격을 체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앞으로 글로벌 방산업체들과 더욱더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저 개발과 또 이렇게 사업 영역을 좀 더 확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snt모티브 특수개발 2팀장 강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SNT모티브에서 고속유탄 기관총 관련한 제시 제품을 세 가지 종류의 제품을 전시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k4 고속유탄 기관총입니다. k4 고속유탄 기관총은 우리 군에서 전력화 제식화되어 있는 장비로서 현재까지 계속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저희가 K4를 개선해서 이번에 작동 방식을 개선하고 경량화한 시제품을 전시하였습니다. 이제 중량은 약 한 24kg 정도로 기존 대비해서 크게 경량화를 하였으며, 작동 방식을 기존의 blowback 방식에서 recoil 방식으로 작동 방식을 변경하여서 여러 가지 사격 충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작동 경량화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현재 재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snt모티브에서 전시하고 있는 제품은 mk47 기관총이 되겠습니다. MK47은 현재 저희 snt모티브와 미국 콜트사 간의 사업 협력을 위해서 현재 MOU를 오늘 체결하였으며, MOU 체결 결과를 바탕으로 미래 snt모티브와 미국 콜트사 간의 사업 협력을 좀 더 강화하고 미래에서 저희가 고속유탄 기관총의 제품군을 기술을 확보하는 등등의 사업 협력을 위해서 현재 신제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snt모티브에서 소총 분야의 신제품으로 이제 hk416 제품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소총 분야에서는 저희가 K13을 포함해서 많은 제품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해외 독일의 HNK사와 기술 협력을 강화하고 향후 사업에서 글로벌한 제품 간의 협력을 위해서 HNK사와 계속 신제품 개발 및 기술 협력을 계속 강화할 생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snt모티브 특수개발 1팀 정기용 책임이라고 합니다. 예, UTM탄은 안전하게 실탄을 대체하면서 근접전투 사격에 적용할 수 있는 안전한 훈련용 탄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변환용 키트만 교체를 하면 실총의 반동감과 작동감, 탄피 배출 등을 느끼면서 안전하게 쌍방 교전 훈련을 할 수 있고, 지금 같은 경우는 마킹탄과 공포탄 이게 딱 두 종류만 준비되어 있는데 총 6가지 탄종이 있고, 저희가 이렇게 안전한 훈련용 교보재로서 그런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